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. 중국이 고작 이천사백 톤짜리 고철 덩어리라며 무시했던 필리핀의 작은 경비함. 그런데 진수식에서 포착된 단 하나의 장면에 중국은 물론 해외 전문가들이 그대로 얼어붙고 말았습니다. 텅 비어 있어야 할 갑판 아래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비밀 공간, 바로 대한민국의 수직발사관 케이브이엘에스가 자리 잡고 있었던 겁니다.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그 안에 중국 젠 전투기를 공중에서 순식간에 지워버릴 한국산 대공 미사일 해궁이 탑재될 예정이었습니다. 이건 그냥 미사일이 아닙니다. 레이더와 적외선 두 개의 눈으로 목표를 추적하고 마하 속도로 날아드는 sea-skimming 미사일까지 요격하는 미친 정밀도의 방어 시스템입니다. 게다가 핵심 기술인 냉각형 시커는 전 세계가 포기했던 금단의 기술, 그걸 카이스트 출신 대한민국 기업이 기어코 해낸 겁니다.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이 케이브이엘에스가 미사일 뷔페나 다름없다는 사실입니다. 바닷속 잠수함을 사냥하는 대잠미사일 홍상어는 물론 한 발로 수백 킬로 밖 지상 표적을 정밀 타격하는 전술함대지 유도탄까지 상황에 따라 방패가 되기도 창이 되기도 하는 만능 요새로 변신하는 거죠. 이 소식에 중국은 그야말로 패닉에 빠졌습니다. 작다고 무시했던 경비함이 사실은 남중국해의 제공권을 통째로 뒤흔들 저승사자였기 때문이죠. 필리핀 해군 이젠 더 이상 무시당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그 뒤엔 대한민국의 기술이 있으니까요.